시작하겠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원내대변인 김한규입니다. 정부는 일본이 아닌 우리나라의 국익을 우선해 주십시오. 정부가 어제 토론회를 열어 후쿠시마 핵오염수 방류가 가장 현실적인 대안이라 강변했습니다. 국익을 우선해달라는 국민들의 요구를 외면하고 반대로 일본 정부의 입장만 국민들에게 전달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여당에서는 전 정부가 핵오염수 방류에 찬성했다는 거짓말까지 하면서 방류가 뒤집을 수 없는 결론인 것처럼 선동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정말 방류 외에 선택지가 없는 것은 맞습니까? 어제 국무조정실로부터 받은 후쿠시마 핵오염수 처리 방안을 보면 해양 방출 외에도 대기 방출, 지층 주입, 수소 방출, 지하 매설이라는 네 개의 선택지가 더 있었습니다. 해양 방출은 그중 가장 저렴한 방식입니다. 정부가 대안이 있다는 것을 알면서도 방류가 유일한 선택지인 것처럼 국민들을 속인 것입니다. 일본 정부 입장에서는 현실적인 비용 문제를 고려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왜 우리 정부가 나서서 일본 정부의 이익을 대변해줘야 하는 것입니까? 처리 비용을 줄이기 위해 안전성을 입증하는 것도, 인접국인 대한민국 국민을 설득하는 것도 모두 일본이 해야 하는 것 아닙니까? 국민들은 우리 정부가 국민들이 원하는 이야기를 일본에 명확하고 단호하게 전달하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정부는 핵오염수를 방류하면 일본 수산물 수입을 중단하겠다는 홍콩의 결기를 좀 보고 배우십시오. 한국 정부가 아니라 일본 대변인실 같다는 국민들의 비아냥을 흘려듣지 않길 바랍니다. 정부 여당은 농민 간호사에 이어 이제는 노동자의 가슴에 대못을 박으려는 것입니까?
어제 윤석열 정부가 합법 노조활동 보장권, 아, 보장법 거부권 행사를 시사했습니다. 게다가 여당은 대놓고 법안 처리를 막겠다고 으름장을 놓기까지 했습니다. 아직 법안이 최종적으로 확정되지 않았고 민주당은 신속 처리 안건으로 정해서 조속히 논의하자고 요구하고 있을 뿐입니다. 그럼에도 법안을 무조건 거부하겠다는 정부 여당의 태도는 농민, 간호사에 이어 이제는 노동자의 가슴에 대못을 박겠다는 것입니다. 대법원도 파업으로 인한 손해배상 금액을 정할 때 노조원 개인별로 관여도 등을 결정해 책임 범위를 결정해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런 대법원 판결의 취지가 반영된 법안이 합법 노조활동 보장법인데 정부는 이제 대법원 판결까지 부정하는 것입니까? 민주당은 노동자를 범죄자 취급하는 정부 여당에 굴하지 않고 헌법에 보장된 노동자의 권리 보장을 위해 합법 노조활동 보장법 통과에 전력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